대학생 브이로그.
베리베리 공방을 곁들인.
님들아 하이로. 오늘은 기말고사 기간인데 매주 베리베리 보러 간 브이로그 끼려왔어요. 일단 알바 가야 해서 출근해줌. 퇴근! 아, 방송국 알바썰은 차차 풀게요. 지금 아이돌 보러 간 거 풀게 너무 많음. 학교 다니면서 돈가스 두 번째 먹는 건데 은근 맛있네요. 팀플하고 나왔는데 다른 세상이 되어 있음. 눈사람 귀여워! 눈 오는 날 민욱이라 낙서하고 튀고 싶었는데 드디어 성공함. 하이 수색. 오늘은 일하러 X 베리베리 오빵이들 보러 옴. 이날 두 시간 자서 카페에서 자려고 했는데 옆에서 재매해서 엿듣느라 하나도 못 잠. 우. 그치만 너무 재미있었음. 다시 만나고 싶어요. 공방 포카는 동헌 오빠 나옴. 첫 주차 끝. 아, 그리고 제가 어딜 다녀왔냐면요. 두근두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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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근 바로 방송대상 시상식에 다녀왔어요. 청년심사단 선정되었을 때 넘나 자랑하고 싶었어요. 이것도 중간고사랑 겹쳐서 힘들었는데 어찌저찌 이겨냄. 암튼 축전도 보고 만난 것도 야무지게 먹었음. 트리 넘나 이쁜 벗 크리스마스에 집에 있었음. 케이케이케이. 일주일 잘 살았니? 그럼 베리베리 보러 가자. 이날도 과제하느라 두 시간 잠. 친구들이 저보고 베리베리네요. 눈이 펑펑 오는데 야외에서 떡볶이를 줬어요. 건물 바닥에서 먹었어요. 샤갈! 그치만 사랑해요. 이 주차 끝. 그리고 경찰서에 방문했어요. 데스노트 보러 케케. 라이토 임규형 배우님 짱. 그리고 케이님의 I'm Ready 듣고 싶었는데 드디어 꿈을 이룸. 데스노트 넘나 재밌었어요. 그럼 끝.